예, 반갑습니다. 라우러사운드 이동규입니다. 지금 앞에 화면에 보이는 차가 스포티지 2024년식입니다. NQ5입니다. 근데 모니터가 크죠? 기아차, 뭐 카니발도 모니터가 다 큽니다. 근데 모니터를 드러낼 일이 있죠. 그 카오디오 가게에서는 옵션이 없는, 오디오 옵션이 없는 차의 경우에는 파워앰프가 별도로 트렁크 쪽에 있는 것이 아니고 요 뒤편에 센터 스피커하고 모니터 사이에 헤드 유닛 몸체가 들어가 있습니다. 매립되어 있죠. 요 정보는 여기서 다 조정하면 그 보이는 정보가 이 화면으로 뜨는 거죠. 실제 몸체는 여기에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파워앰프가 내장되어 있는 거죠. 오디오 옵션이 없는 차량. 그리고 MQ5 모니터를 드러내야만이 여기에 있는 오디오 헤드 유닛을 탈거해서 뒤에 배선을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원하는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 모니터를 드러내는 거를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니터를 드러내는 방법은 다른 차보다는 비교적 쉽습니다. 그냥 통상의 모니터들은 보면 이 뒤편에 고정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죠. 앞에서 고정하면 이 넘어져 버리지 않습니까? 그럼 모니터가 무겁고 사고가 났을 때는 이게 뒤에서 추돌했을 때는 모니터가 앞으로 탁 튕겨 놓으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쪽에는 어떤 경우도 간에 피스가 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가는 데는 어떤 차는 여기서부터 이게 몰딩을 쭉 풀면 여기에 피스가 하나 둘 세 개 있는 차도 있죠. 근데 이 차는 이 아랫단에 피스를 고정, 조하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위에만 있습니다. 우리한테는 좋은 거죠. 그러면 리무버 같은 거 갖고 여기 보면은 요 가죽 대시보드 표면에 요 속 매립되어 있는 카바 보이죠? 요거를 드러내면 뭔가 이런 게 있다. 아, 이게 뭘까? 생각해 보면 분해할 때 필요한 그 어떤 조건으로 만들어진 거라 보면 됩니다. 그러면서도 디자인도 살리고 모니터를 고정하는 용도도 쓰고 막 그런 되는 거죠. 그러니까 디자인을 잘 만들면은 모니터를 고정하는 홀을 쓰기도 하고, 또 여기 질이 좋은 이런 소재로 가지고 유선을 잘 만들어서 탁 꽂아놔면 우리가 여기 바느질을 한 거 보이죠. 이 바느질 한 것도 의미가 없는데도 그냥 통가죽을 쓰기는 거시기 하고 또 뜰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바느질을 넣어서 가죽을 연결한 거죠. 근데 가죽은 연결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연결할까? 그런 디자인을 만든 거죠. 이렇게 디자인. 그것도 똑같은 겁니다. 디자인을 하면서도 대시보드 모양도 좋고 통가죽보다는 내구성이 좋아지고, 이 디자인이 있으므로 바느질 자국이 있고 단차가 있음으로 해서 무료함이 없다, 디자인에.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죠. 고정하기 위해서 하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하니까 디자인도 살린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응용할 게 뭐냐? 도어에 우리가 뭔가를 도어의 그 패널을 통으로 만들게 될 때, 그럼 OEM의 구조를 그대로 쓰면서 우리가 고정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연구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때도 이러한 형태대로 baffle을 고정할 때 볼트도 나사를 꽉 조고 가에다가 이런 그 얇은 틀을 만들어서 끼워 넣으면 그게 디자인처럼 만들어진 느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떼보면 그 고정할 수 있는 기능도 같이 가지고 있다. 거기서 엿볼 수 있는 거죠. 그럼 여기에 볼트가 눈에 보입니다. 4개. 이런 거 할 때는 이제 모니터가 위험하고 창문도 썬팅 비싼 것들은 또 긁히고 그러면 안 되니까 손으로, 전동 공구가 마냥 좋은 건 아닙니다. 정밀한 거는 다 손끝에서 나오는 겁니다. 전동 공구는 이렇게 뭐 손목이 아프고 뭐 이게 하루 종일 뭐 드라이버를 줘야 되고 그런 구조면 전동 공구를 어쩔 수 없이 써야 되지만, 이거 피스 뭐 몇 개 푸는데 전동 공구가 와서 뭐 이리저리 하지 마시고 손으로 하면 되고, 저는 이렇게 뭐 앰프, 파워 앰프 같은 것도 드라이버로 많이 합니다. 이게 십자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는. 그러면 파워 앰프 조다 보면 파워 앰프 전원선 플러스하고 파워 앰프의 그 샤시 몸통하고 조다 보면 이게 널널하게 되어 있는 데는 괜찮은데 그 좀 협소한 데는 조다 보면 플러스가 탁 연결되어 있고 조금만 드라이버를 끄덕끄덕 거리면은 이 몸체에 대입버립니다. 그럼 쇼트죠. 그럼 휴즈 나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드라이버에다가 <laughs> 요렇게 테이핑을 막 쳐놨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 조을 때 파워앰프 플러스가 여기에 터미널이 붙고, 그 다음에 뭐 하다가 실수로 움직이더라도 몸통이 데이더라도 앰프 샤시가 데이더라도 쇼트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쓰고, 한 번씩 요것을 몬스는 스피커 자석에다가 확 뭉대고 또 전동 드라이버 꼽아 가지고 확 돌려버리면 이게 약간의 자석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풀 때 이제 피스가 흐를 일은 별로 없죠. 그런 이제 잠깐 그런 팁을 이제 말씀드린 거고. 그러면 이제 이거 위에 풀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차는 아까 얘기했듯이 아랫단에는 좋은 게 없다고, 우리한테는 좋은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풀었으니까 앞으로 빼내는 구조는 아닐 거단 말이죠. 차가 모든 구조가 위로 뽑아 심꺼져 있어야지 추돌을 했을 때 이게 깍 꼽힌 그 심이 밖으로 이탈이 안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바로 빼내는 건 아니다 이 말이죠. 그 구조상 그런 거지. 그러면 처음 해보는 것도 알 수 있는 거죠. 아, 내가 만들었다 치면 아마 심어야 안 되겠나? 뒤로 탁 튀어나오면 안 되니까. 앞으로 갈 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요거는 분명히 심이 꼽혀 있을 것이다. 모든 게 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들어보면 이게 좀 쉽게 나옵니다. 이 차는 쉽게 나오는데 이렇게 어떤 차는 빡시게 꼽혀 있습니다. 굉장히 빡시게. 이게 볼트를 한 개 더 풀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럴 때는 좀 힘있게 힘을 꽉 줘가지고 아니면 탁 치보고, 가능성이 없다면 처음 해보는 차들 경우에 영상도 안 나오고, 그러면 아랫단에 뭔가 저어져 있다 생각하면 되고, 그래 가지고 뭔가 몸에 힘을 좀 줘야 됩니다. 이게 팔, 어깨에 힘을 조금만 줘가지고 자꾸 이렇게 올리보면 손목에만 힘 주지 말고, 그러면 힘을 많이 안 줘도 그 에너지가 묵직하게 전달돼서 올라옵니다. 그래 해봤을 때 안 올라올 생각이 없다면 밑에 있다. 근데 지금 이거는 뭐 이렇게 하니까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밑에 없는 겁니다. 근데 이 차는 밑에 없다. 그럼 이쪽도 이렇게 올라오죠. 너무 쉽게 올라오네. 너무 쉽게 올라옵니다. 그러면 이제 모니터가 크니까 아무래도 뭐 이런 거 좀 떼 가지고 뭐 보루 같은 거 그러면 이제 모니터의 데이터 신호를 전달하는 하네스 잭이 여러 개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스테레오에서 오는 신호 잭, 그리고 이쪽에 뭔가 제가 미끌미끌해서 이쪽에 제가 수건 한 장 깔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미끌미끌하니까 잠깐 영상 세도 해주세요. 예, 시작합시다. 그러면 이제 좀 걸쳐놨고 이 뒷편의 핀들이 생각보다 잘 안 빠집니다. 이 뒤에 있는 꽂혀 있는 핀들이. 그래서 그걸 빼려고 애를 맨날 하는 사람이야 쉽게 되겠지만은 이 어쩌다 할 때는 이게 핀이 잘 안 눌리지고 핀에 어느 걸 뭘 눌려야지 얼마큼 눌려야지 빠져나오지 이 고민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다 보면 싫을 수 있는 겁니다. 핀이 많기 때문에 하나하나 뺄 때마다. 그래서 모니터가 이제 나도 모르게 집중하다 보면 뭐 쉬시는지도 모르고 막 그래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거를 하나 딱 대고 하나 대고 좀 쉬시더라도 괜찮지 않습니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그러면 이쪽 편에도 살짝 대인께네 요리 하고 그러면 이제 좀 안전하게 됐죠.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까? 그럼 요걸 빼야 되는데 보통 뺄 때는 제가 조금 전에 썼던 그 리무버 좀 일명 오리발이라고 그러죠. <laughs> 저는 이걸 많이 씁니다. 왜냐면은 요 각이 좀 적당하게 우리한테 많이 쓰이는 각입니다. 그리고 요 끝이 칼만큼은 아니라도 좀 생각보다 이게 얇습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한 번씩 이게 너무 애리하면 줄이나 사포로 살짝 뭉대 버리고, 왜 이 살에 쿡 이러면 기스 나니까 그 정도만 해주면 이게 튼튼하거든요. 이 손잡이도 크고 그리고 힘을 안 줘도 이쪽으로 힘이 전달 잘 되거든요. 그리고 이게 매끌매끌해서 웬만하면 기스도 잘 안 납니다. 그래서 요걸로 요 끝 가지고 저는 이 리무버 가지고 이쪽에 보는 A pillar 요 뜯을 때 항상 에어백 때문에 잘 안 오지 않습니까? 그것도 위에 단에도 여기 보면 윗단에도 이렇게 요거 갖고 요거 딱 제끼 가지고 요렇게 하고 아래 단도 밀고 이거 한 개가 만능으로 많이 씁니다. 저는 이걸 씁니다. 추천합니다. 15,000원 합니다. 그럼 요거 가지고 이제 해서 일단 이걸 뺀 다음에 손으로 할 수 있는 건 손으로 이렇게 손가락으로 여기는 이제 요 촉기 눌리 보면 이게 쿠션이 있죠. 요런 게 이제 뒤로 지절로 안 빠지도록 잡아주는 이제 락키입니다. 그리고 요 보통 이제 뭐 GPS 선이라든가 이런 거는 또 딱 보면 뭐 더듬어서 해도 뭐 되는데 지금 잘 안 될 때는 확인해야 되겠죠. 불을 켜서 보면 여기 보일란가 모르는데 측면에 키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 키입니다. 이게 더듬어서 하려 했는데 키가 확실히 맞는가 확인하기 위해서 불을 켜봤고, 요것을 눌려서 이게 하나의 키를 눌린 다음에 또 뭔가 뒤로 이탈하고 이런 키도 있기 때문에 제가 간을 좀 봐야 되겠습니다. 이게 밝은 데서 한번 봐야 되니까 이거 키를 이 키가 눌려서 그냥 올릴 수도 있지만 위로 빼 올려야 되는, 위쪽으로 빼 올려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게 뭐 그런 정보가 없을 때는 이리도 해보고 저리도 해보고 너무 이제 힘을 많이 주지는 말고, 아, 이거는 그냥 눌리면 되는 겁니다. 키가 눌리는 키가 너무 작아서 손끝으로 눌리기로는 요 보십시오. 요 위에 뭐 영상으로 잘 비치지도 않겠네요. 요 위에 요 키가 손끝으로 눌리갖고 눌리질 수 있는 유격이 좁습니다. 이게 요 보이는 요게 이게 손끝으로 이게 조금 물리 있는데 그러니까 손끝보다는 조금 전에 리무브 같은 거로 힘있게 그 핵심 부분만 꾹 눌려서 꾹 눌려서 쉽게 빠져나온다. 그러니까 키를 제대로 눌리지 않고 팍 빼다 보면 이게 기스가고 이래 되죠. 이게 키를 빼는 게 참 이게 중요합니다. 키를 빼는 게. 눈이 부시니까 끄고 꼭 해놓을까? 화면이 더 밝게 느껴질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요거는 다양한 형태의 키, 이게 납품하는 사람들 마음이니까 이게 이거는 눌려서 이거는 이제 그라운드거든요. 보통 이런 거는 마이너스 사시, 이 모니터에 마이너스를 공급하는 겁니다. 이게 보통 보면 이렇게 핀이 이렇게 터미널 같은 게 있죠. 여기 꼽혀 있다고 생각될 때는 이렇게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모양이 안에 살짝 보이지 않습니까? 요런 데는 이제 아까처럼 눌리 갖고 벌려서 빼는 게 아니고 그냥 요걸 눌리면 보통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그냥 칵 눌리 갖고 빼면 됩니다. 뒤편에 갈고리 키가 있는 거죠. 앞쪽보다는 뭐 그런 개념이고, 요것도 보면은 요 부분에 왜 뭐 하면서 키 설명을 많이 하느냐, 키를 잘 보면 일이 굉장히 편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요거 보이죠? 여기입니다. 이게 눈에 잘 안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잘 보이는 편입니다. 더 안 보이는 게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키의 원리를 잘 응용하면 어느 하네스든지 간에 빼기가 좀 자신감이 생긴다. 이거는 꼭 눌린 다음에 제가 두 손으로 해보겠습니다. 모니터가 고정이 안 돼 있으니까, 예. 약간 이거 보면 여기 키 눌리는 노출된 부분 아니겠습니까? 이 부분이 내 엄지손가락 손톱에 그럼 눌리면 살짝 움직이죠. 조금 0.7mm 될란가. 거기 이탈이 돼야만이, 갈고리가 이탈돼야만이 빠져나온다. 그게 이탈 안 됐는데 뺄락하면 실어야 되겠죠. 모니터가 들썩들썩거리면서. 그래서 키를 잘 누르는 게 중요하다. 그러면 이제 모니터가 이제 덜 내고, 모니터는 덜 내고, 저렇게 뒤편에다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 보면 이제 요게 요 스테레오처럼 딱 생기지 않습니까? 예, 모양이. 옛날에는 여기에 이제 모니터가 있어 가지고 요 조작을 하면 또 버튼도 있고 돌리면 다 화면에 조그마한 액정이 떴죠. 요즘에는 이제 큰 통합 모니터가 생기면서 이제 이 자체는 굳이 모니터가 필요 없고 이것을 컨트롤하는 것은 요 볼륨 핸들에서 다 하니까 상관없죠. 왜냐면 요거 이제 풀어야 되겠죠. 제가 이제 요거는 쏙 죽이고. 그런데 저 안쪽에 그 좀 깊숙이 있습니다. 그거는 피스가 이게 제가 드라이버의 자석 역할이 좀 되나 안 되나 이리 해보면 되지 않습니까? 툭 안 흐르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걸 뺄 때 너무 흐를까 말까 고민 안 하면서 뺄 수 있다는 거. 요 안에 조금 안에 한 60mm 정도 한쪽에 있죠. 그러면 그렇다고 뭐 자석 조금 된다고 해갖고 뭐 마음대로 해보면 안 되고 어느 정도 다 풀 때까지 좀 더 좀 돌려보고 조심스럽게 살짝 풀면서 이 들은 각을 좀 줘가 널찌면 안 된게네. 자석이 조금 된다 해도 약하기 때문에 그걸 덜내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꼽을 넣을 때도 마찬가지겠죠. 자석이 안 될 때는 드라이버 팁을 그 못 쓰는 우리 스피커 자석도 많고 그렇지 않습니까? 안 그러면 뭐 문구에 파는 자석 센 거 사놨다가 거기다가 막 부비 뿌리면 아 흘렀네. 그러면 이제 저 찾으려고 하면 힘들겠죠. 예, 그럴 수가 있다 이 말이죠. 이게 이제 뺄 때 이 놓아야 되는데 너무 이 각을 줘갖고 여기 걸치 갖고 이렇게 빠진 거죠 방금. 뭐 흐르면 또 찾아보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게 스테레오인데 요 이제 제가 이제 복원 작업을 한 거죠. 오디오를 달았다가 오디오 옵션이 없는 차량에 오디오를 달았다가 이제 원상 복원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 작업할 때, 예전 작업할 때 그 스피커 선 뭐 in out 그 PMP 앰프에 연결할 때 이 D팬에서 다 연결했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드러내가 원래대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일단은 요 뭐 선을 다 좀 기계를 이탈시켜 보고, 여기 보면 다 한에서 모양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걸 좀 일단 다 빼버리고, 이거는 이제 회색이 바깥쪽이고, 아랫단의 거는 요도 회색이 바깥쪽이네. 꼭 안 빼도 되는데 이게 뭐 잭이 잘 안 나오면 안 빼도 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핀이 한 번씩 이게 애매모호하게 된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이탈하는 핀도 간혹 있거든요. 요거는 보면 뒤로 이탈하는 게 없네요. 키를 뒤로 빼야 되는 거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한 방에 안 될 때는 뒤로 넣어줘. 내가 행기 맞는가 모르겠는데 이 뒤로 넣는 이게 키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돌려보겠습니다. 맞는지. 뒤로 넣는 이게 다 돌리면 안 되는 게였나? 한 번씩 뒤로 빠꾸 해서 키를 빼내는 것도 있거든요. 맞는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잘 들낼 일이 없기 때문에 이게 우리는 잘 모릅니다. 어쩌다가 하는 게다 보니 잘 안 나옵니다. 원상복구 해놨고 내가 영 필요하면 다시 덜내고, 지금은 그냥 뭐 성가시러우니까 이기였죠. 다시 꽂고 내년 후퇴해야지. 원래대로 꽂고 저 회색 핀 뽑는 게 그 시간에 요거는 좀 짧으니까 미리 뽑아놨고, 그럼 요것도 뭐 요거는 좀 뽑아볼까? 요것도 똑같은 스타일에 또 나오네. 오른쪽이 흰 색깔, 조금 이제 짧은 것들은 뽑고, 이게 이제 뭔 선인지 모르겠지만 뭐 통신선인데, 그러면 조금 여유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고막고막 다 안 뽑아도. 그러면 여기에 jack by jack으로 연결되어 있는 이제 요 선이 여기 앉으실래요? 들어와서 조명 빛이 들어오게. 예, 앉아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게 PNP 작업이죠. 원래 오디오 몸체에 있는 배선을 뽑아버리고 자르지 않고 이깁니다. 외부 선을 연결해서 in out을 만들어낸 거죠. 이게 OEM선을 전혀 자르지 않고 OEM선 out을 PNP 앰프에 넣고 PNP 앰프의 아웃을 스피커 쪽에 있는 OEM선에다 붙이는 거죠. 그게 PNP 작업인데 jack by jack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그걸 원상 복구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 차에 있는 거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차에 있는 겁니다. 요거 두 개가 원래 차에 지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싸제로 달한 거죠. 여기 이제 in out을 이제 만들어내는 건데, 여기 보면 이게 이제 싸제 한했습니다. 이게 싸제 한해서 이것도 이제 뽑아내고, 예. 이게 이제 드러내면 없는 겁니다. 원래는 여기에 다이렉트로 꼽혀 있는 거죠. 하나는 전원 쪽, 하나는 데이터 전원 이런 게고, 한쪽은 스피커 선 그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것을 잘라 가지고 뭐 스피커 선 찾아갖고 이리저리 하면 복잡해지고 차주들이 OEM 선을 자르는 걸 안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PNP 앰프 jack by jack이라 그러죠. 보통 뭐 15만원, 20만원 요리 합니다. 이게 만드는 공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여기에 꽂고 얘를 여기 탁 꽂으면 이 선이 많지 않습니까? 이제 이게 포지션 위치를 이제 정해서 이제 잘 꼽아놓은 걸 우리가 이제 산 거니까 문제 없이 돌아가겠죠. 그래갖고 이게서 in out이 되는 겁니다. 원래는 요 쿡 잘라 가지고 옛날 같으면 쿡 잘라 갖고 헤드 쪽에서 나오는 거를 PNP에 넣고 잘려서 이렇게 너덜너덜한 스피커 쪽에 거를 PNP 앰프에서 나오는 거에다가 연결하고 이랬습니다. 요즘에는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작업하는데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요거는 요리 꼽으면 되는 기고, 요리 꼽으면 이제 끝나겠죠. 좀 더 꼽고. 그러면 이 영상은 지금 현재 스포티지 NQ5 모니터를 드러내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작업은 영상을 안 찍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